여러분, 혹시 야간뇨 때문에 새벽에 벌떡 일어날 때 당신의 몸이 술 취한 상태와 똑같이 되어 균형 감각을 완전히 잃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이 수면 관성이 낙상 사고의 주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윤지아입니다. 저는 삼십오 년 동안 수많은 환자의 밤을 지켜온 의사입니다. 방광과 요도, 그리고 중장년층이 겪는 배뇨 장애와 관련된 말 못할 고통에 대해 저만큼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는 전문가는 드물 것입니다. 수십 년간 저는 수술과 약물 치료의 한계를 수없이 경험했고, 이제는 여러분께 인체의 근본적인 균형을 되찾는 자연의 지혜를 나누려 합니다. 여러분, 지금 밤에 화장실 때문에 깨는 횟수가 몇 번이나 되시나요? 만약 두 번 이상이라면 저는 비뇨의학과 의사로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늘어나는 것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여러분의 수면 시스템과 방광 근육이 보내는 위험 신호입니다. 야간뇨는 잠 못 이루는 고통을 넘어 낙상사고와 만성질환 악화로 이어져 여러분의 존엄과 생명까지 위협하는 아주 심각한 질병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언제나 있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알게 된 사실은 이 지긋지긋한 야간뇨를 뿌리 뽑는 열쇠가 바로 여러분의 부엌이나 동네 과일 가게에서 단돈 천 원이면 살 수 있는 노란색 과일 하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비법을 수많은 환자에게 적용했고 놀라운 결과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이 노란 과일 하나를 제가 알려드리는 황금 비율과 타이밍에 맞춰 드신다면 여러분의 밤은 단 일주일 만에 평화로운 통잠의 시간으로 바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병원에서는 미처 자세히 알려주지 못했던 이 노란 과일의 기적적인 효능과 함께 저 자신 또한 야간뇨와 관련된 만성적인 수면 부족의 위기를 겪었던 솔직한 경험담을 모두 풀어놓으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끝까지 보셔야 야간뇨를 뿌리 뽑는 전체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위로와 지혜가 될 것을 확신하며 이 진심이 담긴 정보가 더 많은 분께 닿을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삼십오 년 비뇨의학과 전문의의 가장 소중한 지혜를 풀어놓겠습니다.
제가 비뇨의학과 의사로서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던 오십 대 중반의 일이었습니다. 저는 방광과 요도 문제에 관한 한 누구보다 자신 있었고 환자들에게 정확한 약물 처방과 수술을 제공하는 데 전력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업무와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제 몸의 가장 기본적인 리듬을 무너뜨렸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는 늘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히 주무셔야 합니다라고 조언했지만 정작 저는 새벽 한 시가 넘어서야 겨우 잠자리에 들기 일쑤였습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는 제 방광을 예민하게 만들었습니다. 저 역시 밤에 두세 번씩 깨는 야간뇨 증상과 함께 잠이 들기 전 방광 근육이 불안정하게 떨리는 듯한 과민 반응을 느꼈습니다. 전문의였음에도 불구하고 밤마다 깨는 이 생리 현상 앞에서 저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화장실에 다녀와서 누우면 정신이 말똥말똥해져서 다시 잠들지 못했고 결국 새벽 내내 시계를 보며 시간을 죽이는 날이 허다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온몸이 천근만근 무거웠고 하루 종일 피로를 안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아무리 훌륭한 비뇨의학과 약을 처방해도 환자가 밤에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그 약효는 반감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저는 그때 한 환자분의 사례를 떠올렸습니다. 칠십팔 세 최봉달 어르신이었는데 그분은 심한 야간뇨와 이로 인한 낙상 공포 때문에 삶의 의욕을 잃고 있었습니다. 원장님, 이제 밤이 오는 게 무섭습니다. 밤마다 세네 번씩 깨는 것도 고통인데 몇 달 전에는 새벽에 비몽사몽으로 가다가 문턱에 걸려 넘어질 뻔했습니다. 그때 머리가 핑 돌면서 아, 이렇게 혼자 쓸쓸하게 사고를 당하는구나 싶었습니다. 낙상 공포 때문에 밤에 화장실 가는 게 두려워 물도 못 마시고 삶의 활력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최봉달 어르신의 눈빛에는 깊은 좌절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야간뇨를 치료하는 데 있어 항이뇨 호르몬제나 방광 이완제 같은 약물에 의존했지만 근본적인 수면의 질이 해결되지 않으니 환자의 삶의 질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야간뇨는 단순한 배뇨 문제가 아니라 낙상사고라는 생명의 위협, 그리고 수면 시스템의 근본적인 실패라는 것을 저는 제 자신의 경험과 최 어르신의 고통을 통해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때 확신했습니다. 방광을 강제로 억제하는 약이나 수술만으로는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밤에 깊은 잠을 유도하여 방광 근육을 이완시키고 호르몬 균형을 바로잡는 총체적인 치유가 필요했습니다. 제가 삼십오 년간 쌓아온 비뇨의학 지식에 더해 영양학과 수면 의학의 지혜를 결합하여 부작용 없이 밤의 평화를 되찾아줄 수 있는 자연의 약을 필사적으로 찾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최봉달 어르신처럼 밤의 공포 속에서 매일 지쳐가는 분이 계십니까? 혹시 나이 탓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하며 이 위험한 증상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저는 여러분께 이 고통이 결코 운명이 아니며 제가 찾은 작고 노란색의 기적적인 해답이 여러분이. 저는 최봉달 어르신의 사례와 제 자신의 만성적인 수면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 약물 치료를 넘어선 자연적인 해법을 찾는 데 몰두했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야간뇨의 근본적인 원인들을 다시 짚어보았습니다. 바로 밤이 되면 소변 생성을 억제하는 항이뇨 호르몬, 즉 바소프레신 분비가 약해지는 것이 첫째 원인이었습니다. 여기에 우리 몸의 수분 균형을 조절하는 나트륨과 칼륨의 시소 균형이 무너지고 마지막으로 신경이 예민해져 조금만 소변이 차도 뇌에 신호를 보내는 과민해진 방광 근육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식재료를 필사적으로 찾았습니다. 수많은 문헌을 탐독하고 영양학적 접근을 시도하던 중 바나나에 주목하게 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바나나는 제가 찾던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첫째, 바나나의 칼륨은 우리 몸의 나트륨을 배출시켜 수분 균형을 바로잡는 핵심입니다. 짜게 먹어 몸속에 나트륨이 과도해지면 소변을 억지로 만들어내는데 칼륨이 이 시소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춰주는 것입니다. 둘째, 바나나 속의 마그네슘은 천연 근육 이완제로서 밤새 예민하게 수축하며 소변 신호를 보내던 방광 근육을 부드럽게 달래주고 이완시켜줍니다. 이는 제가 삼십오 년간 바라던 방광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핵심 열쇠였습니다. 셋째, 바나나의 트립토판은 우리 몸에서 숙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변신합니다. 멜라토닌이 충분히 분비되어 깊은 잠을 자게 되면 뇌에서 소변 생성을 억제하는 항이뇨 호르몬 바소프레신도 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바나나의 삼위일체 작용이야말로 약물 없이 야간뇨를 뿌리 뽑는 기적의 열쇠라고 확신했습니다. 저는 이 간단한 원리를 최봉달 어르신께 적용했습니다. 최봉달 어르신, 오늘부터 비싼 약 대신 딱 한 달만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이 노란 과일을 드셔보십시오. 당신의 밤의 평화를 반드시 되찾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그의 눈빛이 일주일 후, 보름 후, 그리고 한 달 뒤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한 달 후 진료실을 찾아온 그의 얼굴에는 짙은 피로 대신 활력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제게 굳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원장님, 거짓말처럼 밤에 깨는 횟수가 한 번으로 줄더니 지난밤에는 아침까지 한 번도 깨지 않고 푹 잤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니 온몸에 활력이 넘치고 낮에도 집중력이 돌아왔습니다. 정말 사는 게 이렇게 편안할 수가 없습니다. 저 역시 이 비법을 꾸준히 실천한 후 만성적인 수면 부족과 과민성 방광 증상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기적은 값비싼 약이 아니라 우리 몸의 근본적인 원리를 이해하고 아주 작은 실천을 꾸준히 이어나갈 때 찾아옵니다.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전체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하지만 강력한 황금 레시피가 여러분의 평생을 좌우할 수 있는 수면의 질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저는 삼십오 년간의 진료 경험을 통해 야간뇨를 잡는 바나나의 효과를 백 배로 끌어올리는 황금 실천 지혜를 세 가지로 나누어 완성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식단이 아니라 여러분의 방광과 신경계를 가장 깊이 이완시키는 저만의 비밀 레시피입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가장 먼저 강조하는 것은 시간과 온도입니다. 바나나는 잠들기 두세 시간 전에 섭취해야 마그네슘의 이완 효과가 극대화되고 트립토판이 멜라토닌으로 변신할 충분한 시간을 얻습니다. 바나나를 드시는 가장 완벽한 타이밍은 잠들기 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사이입니다. 이 골든 타이밍에 드셔야 트립토판이 숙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변신할 충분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온도입니다. 바나나를 차갑게 드시면 위장에 부담을 주고 몸을 차갑게 만들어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뜻하게 데워 드시면 그 온기가 신경계를 이완시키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여 방광 근육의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바나나 속 마그네슘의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제가 칠십삼 세 김동원 어르신을 상담했던 일이 떠오릅니다. 김 어르신은 잦은 야간뇨와 함께 아랫배가 늘 차고 예민하다고 호소하셨습니다. 방광 근육의 긴장이 심해 조금만 소변이 차도 잠이 깨는 전형적인 과민성 방광 증상이었습니다. 김 어르신은 바나나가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도 아침에 차가운 상태로 드셨다고 했습니다. 저는 김 어르신에게 바나나 섭취법의 두 가지 오류를 지적했습니다. 어르신, 차가운 바나나는 오히려 방광을 더 긴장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껍질 벗긴 바나나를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정도 데워서 저녁 식사와 잠자리 사이에 출출한 시간에 드십시오. 김 어르신은 제 조언대로 따뜻한 바나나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십 일 후 그는 환한 얼굴로 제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따뜻한 바나나를 먹고 나니 몸이 노곤해지면서 잠이 솔솔 옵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일 회로 줄었고 아랫배가 따뜻해져서 잠자리가 아주 편안합니다. 따뜻한 바나나의 온기가 마그네슘과 결합하여 과민했던 방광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신경계를 안정시켜준 완벽한 사례였습니다. 이러한 효과를 보시려면 잠들기 두세 시간 전 바나나 한 개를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돌리거나 약불에 살짝 구워 표면이 따뜻해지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따뜻한 바나나의 이완 효과를 제대로 누리시려면 차가운 음료나 디저트와는 함께 드시지 않도록 당부드립니다. 차가운 유제품이나 음료는 위장과 방광을 자극하여 숙면을 방해하고 소화 흡수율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야간뇨 문제를 나이 탓으로만 돌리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계피가루는 따뜻한 성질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방광 주변의 온기를 높여 바나나의 이완 효과를 폭발적으로 증폭시킵니다. 따뜻하게 데운 바나나의 효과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마법의 가루가 있습니다. 바로 계피가루입니다. 계피가루를 솔솔 뿌려서 함께 드시면 됩니다. 계피는 전통적으로 우리 몸의 말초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아랫배와 손발을 따뜻하게 만드는 약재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따뜻한 기운이 바나나 속의 마그네슘과 결합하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마그네슘이 방광 근육을 이완시킬 때 계피의 온기는 방광 주변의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그 이완 작용을 더욱 깊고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밤새 손발이 차서 잠 못 이루는 어르신들에게 이 따뜻한 조합은 숙면을 유도하는 최고의 보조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육십팔 세 이재호 어르신에게 이 방법을 처방하고 놀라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 어르신은 전립선 비대증 약을 드시고 있었지만 밤에 깨는 횟수가 줄지 않아 괴로워하셨고 특히 발이 차서 잠들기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따뜻하게 데운 바나나에 계피가루를 한 꼬집 뿌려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한 달 후 이 어르신은 제게 원장님, 바나나를 먹고 나면 몸이 포근해지면서 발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이 작은 가루가 이렇게 효과가 좋을 줄 몰랐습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일 회로 줄었고 아침에 일어나면 소변을 완전히 비웠다는 개운함이 느껴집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계피의 온기가 바나나의 이완 효과와 만나 방광 주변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방광의 긴장 상태를 완화시켜 야간뇨 문제를 해소해 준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데운 바나나 한 개 위에 계피 가루를 톡톡 한 꼬집 정도만 뿌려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많이 뿌리면 향이 강해져 오히려 숙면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계피는 혈당 강하 효과가 있으나 이미 혈액 희석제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계피 성분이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 적정량을 드시기 전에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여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이 간단한 실천을 복잡하다고 미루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바나나는 칼륨과 당분이 많으므로 당뇨나 신장 질환이 있는 환자에게는 양 조절 실패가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 가장 목소리를 높여 강조하는 것이 바로 양 조절입니다. 바나나는 달고 맛있어서 빨리 효과를 보고 싶은 욕심에 저녁에 두세 개씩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나나를 한 번에 여러 개 드시면 야간뇨를 잡으려다가 혈당 스파이크라는 더 무서운 적을 만나게 됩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십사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나 당뇨 전 단계이신 어르신들은 혈당 관리에 실패하여 심혈관 건강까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팔십 세 홍순영 어르신을 진료할 때 겪은 일입니다.
홍 어르신은 제가 바나나가 야간뇨에 좋다고 했다고 저녁 식사 후 습관처럼 바나나를 두 개씩 드셨습니다. 며칠 뒤 혈당이 이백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까지 치솟고 속이 더부룩하여 밤잠을 한숨도 못 잤다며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홍 어르신에게 어머님, 제가 언제 바나나를 그렇게 많이 드시라고 했습니까? 바나나는 약이 아니라 혈당을 올리는 과일입니다. 욕심을 내시면 안 됩니다. 라고 엄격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홍 어르신은 이후 바나나를 하루에 딱 한 개만 드셨고 혈당을 체크하며 조심스럽게 드신 결과 야간뇨는 물론 혈당까지 안정되는 놀라운 결과를 얻으셨습니다. 바나나는 하루에 딱 한 개면 충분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장 질환이 있는 어르신들은 절대 주의하셔야 합니다. 바나나의 강력한 칼륨 성분은 건강한 사람에게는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보약이지만 콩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 과도한 칼륨은 아주 무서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칼륨이 몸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피 속에 쌓여 심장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는 바나나는 하루에 딱 한 개만 드시기를 바랍니다. 당뇨가 있다면 반 개 정도로 시작하여 혈당 변화를 살피는 것이 현명합니다. 무엇보다 만약 콩팥 기능 저하 진단을 받으셨거나 관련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반드시 이 방법을 시작하기 전에 담당 주치의와 먼저 상의하셔야 합니다. 신장 기능 저하 환자는 절대 마음대로 바나나 섭취를 늘리면 안 되며 칼륨 함량이 높은 다른 식품 섭취도 함께 조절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몸 상태를 가장 잘 아는 주치의의 조언을 따르는 것이 최고의 지혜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몸 상태를 가장 잘 파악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삼십오 년 비뇨의학과 전문의의 진솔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약이나 수술 또는 고가의 치료가 아닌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바나나 하나가 어떻게 야간뇨의 고통을 끊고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밤을 되찾아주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바나나는 마그네슘으로 방광을 이완하고 칼륨으로 나트륨 균형을 잡으며 트립토판으로 멜라토닌을 생성해 숙면을 유도하는 완벽한 자연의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잠들기 두세 시간 전 따뜻하게 데운 바나나에 계피 가루를 뿌려 드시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평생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통잠을 잔다는 것은 피로를 해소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뇌가 치매 유발 물질을 청소하고 면역력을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활동입니다. 야간뇨 없이 평화로운 밤을 맞이하는 것은 여러분의 존엄과 행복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들은 이 지혜를 가슴속에만 담아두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저녁부터 바로 기적의 실천을 시작하시겠습니까? 미루지 마십시오. 당신의 건강과 행복은 바로 오늘 밤의 작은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삼십오 년간 진료하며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셨던 방광과 요도 건강을 위협하는 잘못된 물 마시는 습관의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위로와 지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 지혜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잊지 마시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 저 윤지아의 건강하고 지혜로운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십시오. 마지막으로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은 약 대신 바나나 한 개를 드시겠다고 저와 약속하시겠습니까?